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편 25편 15절로 22절 말씀입니다. 생명의 샘가 6월 27일 화요일 말씀, 도우심을 위한 기도 함께 읽겠습니다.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.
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. 주여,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내 마음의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
주여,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. 내 마음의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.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.
곤고와 사하소서.
내 원수를 보소서.
보소서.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.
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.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.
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.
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.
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.
내가 주를 바라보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.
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나를 보호하소서.
하나님이여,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.
하나님이여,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.
아멘.
아멘.
기도, 즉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를 꼽는다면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, 15절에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. 지금 이 다윗은요, 굉장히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25장에 어제 본문에서도 그렇고 오늘 본문에서도 그렇고 대적이 그를 추격하든지 아니면 둘러싸고 있든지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는가 봅니다. 그래서 그가 왕이 되기 이전에 사울에게 쫓길 때에 이 시를 썼는지 아니면 왕이 돼서 압살롬에게 피해 달아나면서 그 전투 중에 있을 때 이런 그 시편을 썼는지는 알 수 없으나 분명히 어려운 중에 곤란한 중에 놓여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. 그때 그가 내가 항상 여호와를 바라본다는 거죠. 그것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을 그가 알기 때문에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막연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나에게 피할 길을 열어 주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실 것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는 거죠. 이 말씀을 보면서 이 고백을 보면서 그 히브리서 11장 3절인가요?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 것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가? 믿음을 기뻐하시죠.
그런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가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에 대해서도 확신하지 못하고, 그리고 그 계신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것에 대한 확신도 갖지 못한다면 이건 흔들리는 바닷물결과 같아서 아무것도 얻기를 기대하지 말라 하는 야고보 사도의 그 말씀과도 같은 거죠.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더군다나 나와 함께 하시는 것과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. 그런가 하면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그 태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솔직함이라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말씀도 보면 그가 지금 하나님 앞에 그 괴로움을 호소하고 있고 그리고 곤고함과 이 환난 중에 있는 자신의 그 두려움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고 있어요. 무엇인가 꾸미고 있지를 않아요. 하나님, 나의 처지가 지금 이렇습니다. 나의 형편이 이렇습니다. 나의 마음 상태가 이렇고요. 그리고 내 환경이 이렇습니다. 하고 하나님 앞에 그런 모든 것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죠. 그러니까 본인이 다 그것을 편집하고 그리고 다 정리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냥 좋은 얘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감정, 상황, 형편, 처지 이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아뢰는 것이죠. 이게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있어서 아주 중요한 태도입니다. 기도하는 태도인 것이죠. 그럴 때 하나님께서, 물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다 아시죠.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솔직함이 참 중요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런가 하면 이런 생각도 들어요. 지금 이 다윗은요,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간구하지만 이 모든 것을 다 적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그냥 기도하고 끝내버리는 것이 아니고 자기 마음속에 있는 그 모든 그러한 심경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데 이 모든 내용들을 다 적고 있다는 거죠. 우리가 기도할 때 보면 막 중언부언할 때가 많아요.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내가 막 이 염려가 있고 불안이 있고 근심, 초조, 절망 이러한 일들이 놓여 있을 때 막 두서없이 막 이거 얘기하고 저거 얘기하고 그러다 또 딴 생각하다가 또 아차하다가 또 다시 기도하고 이런 기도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나의 기도의 내용을 분명히 적는 거죠. 종이에. 제가 종종 저도 하나님 앞에 저의 기도의 내용을 적거든요. 적고 혹은 또 주님께서 저의 마음 가운데 감동을 주신 것을 그 옆에다 또 옮겨 적어요. 이것이 우리가 기도할 때 보면 자기가 한 기도도 잊어버릴 때가 있고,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응답을 주셨고 감동을 주시는 것도 그때는 감동을 받고 막 기뻐하고 즐거워하지만 나중에 또 시간 지나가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도 또 다 잊어버려요.
그래서 그날 내가 하나님 앞에 불안, 초조, 염려, 근심, 절망 이러한 모든 심경을 하나님 앞에 다 적어보는 거죠. 어떤 내용인지 이런 내용을 다 적고 하나님 앞에 그거를 들고 기도하는 거예요. 그리고 잠잠히 참아 기다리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감동과 응답을 주시는가 그 옆에다가 적는 거죠. 적는 거예요. 저는 이게 기도의 중요한 요소라는 생각이 들어요. 하나님 앞에 귀를 기울이는 것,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려고 나에게 주신 그 감동을 그것을 빨리 적는 것, 적어서 나중에 보면요, 놀랍습니다. 하나님께서 아, 이렇게 응답하셨구나. 그리고 아, 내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혹은 잘못 들었구나. 이러한 것들이 확인이 가능해요. 내가 잘 들었고 잘못 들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셨구나 하는 그러한 것들을 확인함으로 인하여서 이 기도의 확신과 즐거움이 더욱 생기고 하는 것이죠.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오늘 좋은 묵상의 내용들을 발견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의 내용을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 신뢰 가운데에서 기도하시고, 그리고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이 넋두리 하듯이 혹은 호소하듯이 탄원하듯이, 심지어는 어떤 경우에는 원망도 하나님 앞에 하면 그것이 기도가 되어집니다. 뒤에 가서 딴 사람들과 얘기하면서 원망하고 하기보다는 그 모든 감정을 하나님 앞에 호소할 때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 기도가 되어지는 것이죠. 그리고 그 기도의 내용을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일일이 다 적어보아서 아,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정리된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, 뿐만 아니라 그 기도의 내용을 놓고 하나님 앞에 잠잠히 참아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감동을 그 곁에 옆에 또 적어서 확인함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응답을 주셨구나, 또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구나 확인할 수 있는 오늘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